둘, 셋.
아, 이래 딱 접어가지고.
역시 힘을 낼 땐
더 열심히 하니까.
더 열심히 하시잖아요. 한꺼번에 할 수 있다는 점. 안색이 환해지고 클렌저를 보내드리려고 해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미안합니다. 이거 찍어야 돼가지고.
어.
마스킹 테이프 있거든요, 여기.
어, 어.
여기다가 세울 거예요.
아. 짠! Cheers. 아프지 마, 성훈아. 내 파트너. 지금 갑자기 밤에 붉은기가 화면이 잘 안 보이는데 이 군데군데가 지금 붉은기가 갑자기 막 도드래기 올라오듯이 요즘 면역이 안 좋아졌나 봐요. 갑자기 피부가 이렇게 올라오는 게 보니까. 오늘은 전체 연습이 있는 날입니다. 연습실에 왔고요. 저는 연습실에 일찍 왔습니다. 일 끝나고 바로 오느라 오디션 지원하고 싶은 게 있어서 그거 사진도 찍을 겸 일찍 왔어요.
역시 힘을 낼 땐 이런 자세를 해본.
김밥, 밥을 먹을 거고요. 단백질 쉐이크, 고단백 두유. 음.
요즘 맨날 연습실에 있으니까 피지들이 난리가 나는 거예요. 풀리의 그린토마토 클렌저로 모공 관리도 같이 하고 클렌저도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같이 한번 사용해볼 예정이에요. 먼저 눈화장을 지워줄게요. 풀리 그린토마토 클레이 클렌저 팩이 좋은 점이 물에 씻어서 하면 클렌저로 쓸 수 있고 그냥 위로 이렇게 하면은 팩으로 써서 피지 관리가 된다는 점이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 블랙헤드를 싹 없애주겠어. 오늘은 클렌저로만 이용할 거예요. 세수를 했고요. 클렌저는 그냥 젖은 얼굴에 거품을 짜서 이게 크림 같아요. 엄청 크림 같아. 물을 묻히면 클렌징 폼처럼 클렌저가 됩니다. 제가 한번 얼굴에 해볼게요. 엄청 크리미해서 부드럽습니다. 클렌징을 하실 때 너무 박박하는 것보다는 피부와 어떤 이 클렌저 거품 사이에 그 간격을 좀 두시고 이렇게 빡빡보다는 부드럽게 문질문질 해주셔야 좋다고 해요. 저는 지금 피지가 이런 데 많죠? 이런 데랑 그리고 생각보다 이런 데 많이 있어요. 미가. 사용해볼 건데요. 카메라 꺼져서 핸드폰 카메라 이용할게요. 신기하지 않아요? 과자 봉지 뜯듯이. 음, 그리고 동봉되어 있는 스패츌러로 같이 조금 더 비벼서 내려줄 거예요. 완전 생크림 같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머리카락 묻으면 안 돼. 공연이 칠 일밖에 안
아, 튕기네.
됐어?
아, 이 정도 수준. 야, 너 야무지다.
아니 이게 응, 그렇지.
아, 이게 딱 접어가지고.
예쁘네, 다들.
아, 뭐 할 거야 말 거야.
아니 애들이 미쳐서
아, 사이가 너무 길어.
자, stop, stop, stop. 아, 그러면 안 돼요. 이거 무조건 무구나우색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작.
오. 오! 둘이 아주.
아니 근데
뭐 하는 거야?
이거 뭐야?
내가 몸에 몸의 균형을 잡을 줄 아네.
아니
우와, 대박이다.
나 이거 뭐야?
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내 프리즈를 했어, 뭘 했어?
야. 잘 가라. 잘 가라. 잘 가라. 잘 가라.
잘 가라.
안녕.
잘 가라.
주워.
잘 가라.
잘 가라. 아저씨!
아, 죄송해요.
아, 그 사진 찍고.
사진인 줄 몰랐어요.
그거 뭐야?
자,
뭔데 그거가?
우리는 장감.
자. 엄마, 나 여기 있어.
추워요. 자, 일로 와.
흡이 그냥 흡이야?
아, 이거?
아, 아, 그거
고개도 해?
해야지.
자,
살짝만 너무 다치면 안 돼, 얘들아.
하나, 둘, 셋. 아, 고생하셨습니다.
좀 힘들지 않아?
내일 드디어 극장에 들어갑니다. 지난번에도 풀리 쌀반죽 모델링 마스크를 사용했는데요. 사용 방법을 에이에스엠알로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여기 위에 있는 내용물을 이거 막대기로 열심히 풀어줘야 돼요. 그 다음 열심히 조물조물 해주셔야 돼요. 조물조물조물. 봉지 뜯듯이 슉.
음, 음, 음. 떼는데도 음, 촉촉해. 음, 묘한 고소한 향이 좋습니다. 피부 미쳤죠. 와, 와, 조명이 없는데도 광이 나네. 와, 얼굴에 열감도 확 내려주니까 너무 좋다. 안색이 엄청 좋아지지 않았나요? 안색이 팩 덕분에 장난 아니야. 쌀 모델링 팩은 확실히 일반 모델링 마스크팩은 물이랑 가루를 섞는데 이거는 쌀 곁으로 모델링 마스크팩을 해서 그런지 훨씬 더 촉촉하고 쫀쫀해진 느낌? 제가 붉은기가 있는데 붉은기를 싹 잡아줘서 진짜 에스테틱 다녀온 것처럼 피부결이나 안색이 엄청 좋아졌어요. 가장 큰 단점, 너무 편리해요. 그래서 볼 씻고 이런 게 되게 일인데 그냥 쓰레기통에 <laughs> 쓰고 버리면 돼서 너무 편리합니다. 내일이면 극장에 들어가네요. 시간이 너무 빨라요. 사실 정신이 너무 없고 바쁘고 연습할 것도 많고 챙겨야 할 것도 너무 많아서 영상을 잘 매끄럽게 남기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만큼 정신없었기 때문에. 극장 들어가서 공연까지 이제 삼 일 남았을 텐데 삼 일 동안 또 열심히 뚝딱뚝딱 해보고 연습하고 관객들을 맞이할 것 같습니다. 공연 잘 만들고 올려볼게요. 응원해주시고 도움 주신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누가 보면 공연 벌써 끝난 줄. 귀여워.
이거 입고 할까? 어? 이거 입고 하는 게 편하겠어. 아, 이렇게 입고 하면 될 것 같아. 이게 크게. 아이.
가랑이.
아니, 공, 공기로 웃기는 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 너무 예쁜데, 수연아?
안에 안에 한번 봐.
오, 예쁘다. 네. 괜찮아, 알아서 보겠지. 음. 귀여워. 다들 들어와봐. 눈이에요, 눈.
잘 하실 거라고 믿고요. 끝나고 제발 침울해하지 마세요. 다 잘하고 있으니까요.
오늘은 벌써 십이월 달입니다. 오늘은 낮공과 막공이 있고 드디어 마지막 공연 날입니다. 첫 공, 둘 공, 세 공 정신이 없어서 긴장되고 이래서 찍을 수가 없었어요. 막공이 돼서야, 막날이 돼서야 좀 찍을 여유가 생겼네요. 지금 복장이 너무 건조하고 먼지도 많아서 트러블도 나기 시작했고 블랙헤드도 조금 쌓였지만 일단 공연까지 잘 마무리를 하고 일주일간 피부 재생하는 시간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화장이 엄청 약간 두꺼운 편이어가지고 볼터치도 음, 음, 음.
오, 잘생겼는데?
뭐야?
왜 이렇게 잘생겨나?
분장의 힘인가?
주효강 배우님이.
안녕하세요. 비타민정 구독자 여러분.
오빠 구독했어?
구독했다가 취소한 것 같은데?
진짜로?
아니, 하고 있어.
하고 싶으면 없어? 또 이거 지나면 추억된다? 추억이 안 될 것 같아?
아, 추억이지.
어, 열심히 하시잖아요. 배우님도.
그러니까 더 열심히 하니까.
더 열심히 하시잖아요.
맞아요.
어.
친구가 누나 이거 살았더라?
그래, 나 장난 아니야, 인기.
그래.
날라간다.
예쁘다. 아유, 귀여워.
비타민정 구독해주세요.
네, 저희 진짜 마지막이네요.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이번 무대만큼은. 물론 진지, 진지하면서, 진지하면서.
아, 진짜.
<laughs> 이번에도 자신 본인을 믿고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trust me.
예.
야.
예.
배우장 배우장도 한마디 하세요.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네. 맞습니다.
울지 마, 문수야.
여기 카, 아니 카메라 있다고. 너무.
이거 비타민정에 올라가는 거야?
어, 어떻게 어떻게 알았지?
<laughs>
둘, 셋. 화이팅!
공연이 끝나고 이제 두꺼운 메이크업도 많이 하고 맨날 메이크업하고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피부가 썩 좋은 상태는 아니에요. 극장에 먼지가 많아서 블랙헤드가 너무 쌓였더라고요. 풀리의 그린토마토 클렌저를 팩으로 사용할 겁니다. 먼저 화장을 지우겠습니다. 자, 이제 발라볼 거예요. 여드름 나고 난리야, 진짜로. 생크림 같아서 바르기가 너무 편해. 매번 느끼지만. 보통 이런 거 팩 쓰면 되게 건조해지는데 건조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부담 없이 손이 잘 가는 느낌? 이게 원래 마르면서 되게 쩍쩍 갈라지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갈라지지 않아. 두 가지 기능 같이 있어서 그냥 물 닿으면 거품 내거든요. 그래서 마무리 클렌징까지 한꺼번에 할 수 있다는 점. 참 요즘 세상 좋아졌어. 이거 약간 잘 바르니까 기분 좋다. 코 옆에 이런데 이런데 많이 낀단 말이지. 블랙. 보여줄게요. 이렇게 묻어있죠. 바로 폼 클렌징. 끝. 시간이 다 돼서 세수를 해보겠습니다. 거친 느낌이 없죠? 쫄딱 갈라지지도 않고 세수를 해볼게요. 이렇게 물만 묻히면 거품이 됩니다. 엄청 코도 안색이 화사해지지 않았나요? 뽀송뽀송. 근데 진짜 하나도 안 건조해요. 하나도. 피부결이 부드러워진 느낌? 피부결이? 안색이 좋아진 것 같은데.
그린 토마토 클렌저 팩인데요. 풀리라는 브랜드는 이탈리아의 비건 V라벨을 받은 브랜드고요. 이 라벨 받는 게 되게 어렵다고 알고 있는데 이 풀리라는 브랜드는 이 V라벨을 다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이 그리고 팩 클렌저를 써보기 전에도 알고 있었어요. 보통 인스타그램에서 워낙 유명한 제품으로 많이 뜬 걸 봐가지고 한 번쯤 꼭 쓰고 싶었는데 이번 기회로 쓸 수 있었는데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걸 사용하면서 알게 된 점은 제가 올리브영 세일 때 온라인몰로 구경을 하다가 이 풀리 클렌저 팩이 판매 랭킹 일 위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아, 유명하긴 하구나. 그래서 좀 벌써 많이 쓰긴 했는데 근데 왜 유명한지 알 것 같아요. 일단은 너무 부드럽고 생크림 같고 하나도 건조하지가 않아요. 팩으로 쓰면 보통 이게 진짜 건조하거든요. 제가 건조한 거 진짜 싫어하는데 이거는 촉촉하면서 모공 청소까지 해주니까 쓰는데 너무 부담이 없이 정말 데일리템으로 최고더라고요. 디에프아이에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효능 효과 클레이 팩 클렌저에서 일 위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풀리의 쌀반죽 마스크 모델링 팩인데요. 보시다시피 너무 편리합니다. 가장 좋은 점은 어디 길에 여행을 간다던가 진정이 급하게 필요하다던가 하실 때 에스테틱에 가지 않고 그냥 집에서 홈 케어로 모델링 팩을 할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에스테틱에서 해주는 모델링 마스크보다 정말 훨씬 촉촉해요. 보습이라고 써져 있는데 보습도 보습인데 그냥 저는 너무 촉촉했어요. 너무 촉촉하고 안색이 환해지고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 좋고 그래서 지금 아껴 쓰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 쓰고 다음날에 광이 나고 피부가 화사해지고 그래서 극장 가기 전에 했는데 정말 하기 잘한 것 같아요. 왜냐면 극장이 진짜 건조하고 막 이런데 제 피부는 살아있더라고. 푸석푸석해지지 않았어. 그래서 쌀 겨수를 이용해서 일 회 사용만으로도 속보습이 삼십 퍼센트 개선되고 피부의 쿨링과 붉은기 진정에도 열 십오 퍼센트 개선됐다라는 걸 임상실험으로 증명했다고 합니다. 탄력이 개선된다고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풀리 제품 좋은 게 많지만 이 쌀반죽 모델링 마스크와 팩클렌저를 제가 꾸준히 한 달 이상 사용해보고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믿고 사용하셔도 되시고요. 영상을 마치기 전에 댓글로 응원과 그리고 연말 덕담과 이 풀리 클렌저에 대한 기대평을 남겨주시는 분들 다섯 분을 추첨해서 연말 선물로 제가 이 팩클렌저를 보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더보기란에 제가 조금 더 자세히 남겨둘 테니까 그거 읽어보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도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이벤트 가져왔으니까 많이 참여 부탁드릴게요. 안녕.